안녕하세요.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 3장 예수 옆에 매달린 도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싱클레어의 유년이 끝나고 새로운 성장의 시기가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어린 시절의 평화로운 세계가 무너지고 사춘기의 새로운 감정과 충동이 싱클레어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과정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내 어린 시절에 대하여, 아버지 어머니 곁에서 내가 누렸던 안정감에 대하여, 어린아이가 사랑과 부드럽고 사랑스럽고 환한 환경 속에서 넉넉하게 즐기며 살아가는 것에 대하여 아름답고 정답고 사랑스러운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내 인생에서 나에게 흥미있는 것은 오직 나 자신에 이르기 위하여 내가 내딛었던 걸음들 뿐이다. 그 모든 아리따운 휴식의 지점들, 행복의 섬들과 낙원들의 마력을 나도 모르지는 않지만 그 모든 것들을 나는 먼 곳의 광채 속에 쌓인 채로 두고자 한다. 그곳에 다시 한번 발디딜 욕심을 내지 않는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아직 내 소년 시절에 머무르는 동안 더할 이야기는 오직 어떤 새로운 것이 나에게로 닥쳤는지, 무엇이 나를 앞으로 몰아갔는지, 나를 찢어내었는지 그런 것에 대한 것뿐이다. 이런 충격들은 늘 다른 세계로부터 왔고 늘 두려움과 강압과 양심의 가책을 수반하였다. 그것들은 늘 혁명적이었다. 내가 그 안에 그대로 머물고 싶었던 평화를 위협했다. 허용된 밝은 세계에서는 숨기고 은폐해야 하는 하나의 원시적 충동이 내 자신 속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새롭게 발견해야만 했던 시절이 왔다. 어떤 사람이나 그렇듯이 천천히 눈뜨는 성에 대한 감정이 나에게고 하나의 적이자 파괴자로, 금기로, 유혹과 죄악으로 들이닥쳤다. 나의 호기심이 찾은 것, 꿈과 기쁨과 두려움이 내게 가져다 준 것, 사춘기의 큰 비밀은 내 유년의 평화에 감싸인 행복감에는 맞지 않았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도록 행동했다. 이제 더는 어린아이가 아닌 아이의 이중생활을 영위했다. 내 의식은 집안의 허용된 세계 속에 살았으며 어렴풋이 솟아오르는 새로운 세계는 부정했다. 그러나 동시에 나는 꿈, 충동, 은밀한 소망들 속에서 살았다. 그 위에서 저 의식적 삶이 만드는 다리는 점점 더 불안해졌다. 내 속에서 유년의 세계가 붕괴되고 있었기 때문이다. 거의 모든 부모님들처럼 우리 부모님도 남 몫이 덮어두며 눈뜨는 생명의 충동을 모른 척하였다. 그들은 다만 다함없는 세심한 배려를 기울여 현실을 부인하며 점점 더 비현실적이고 위선적이 되어가는 어린이의 세계 속에서 좀 더 머물려는 나의 절망적인 시도들을 도와주었을 뿐이다. 부모라는 존재가 이 점에서 얼마나 도움이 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으니 내 부모님을 비난하지는 않겠다.
자신을 다스리고 나의 길을 찾아내는 것은 내 자신의 일이었던 것이다. 그런데 나는 유복하게 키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듯이 자신의 일을 잘 해내지 못했다. 누구나 이런 어려움을 겪는다. 평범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인생의 분기점이다. 자기 삶에 가장 혹심하게 주변 세계와 갈등에 빠지는 점이다. 앞을 향하는 길이 가장 혹독하게 투쟁으로 쟁취되어야 하는 점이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운명인 이 죽음과 새로운 탄생을 경험한다. 삶에서 오직 한 번, 유년이 삭아가며 서서히 와해될 때 우리의 사랑을 얻었던 모든 것이 우리를 떠나가려고 하고 우리가 갑자기 고독과 우주의 치명적인 추위에 에워싸여 있는 것을 느낄 때 경험하는 것이다. 그리고 아주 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이 절벽에 매달려 있다. 돌이킬 수 없는 지나간 것에, 큰 낙원의 두려움에. 모든 꿈 중에서 가장 나쁘고 가장 살인적인 그 꿈에 한평생 고통스럽게 들러붙어 있다. 내 이야기로 되돌아가 보자. 유년의 끝이 왔다는 것을 나에게 알려주던 느낌들, 꿈의 영상들은 이야기거리가 될 만큼 중요하진 않았다. 중요한 것은 어두운 세계, 다른 세계가 다시 거기 있었다는 것이다. 한때 프란츠 크로머였던 것이 이제는 내 자신 속에 박혀 있었다. 그리고 그럼으로써 다른 세계가 바깥으로부터도 나를 지배하는 힘을 다시 얻게 되었다. 크로머 이야기가 있은 지 몇 년이 후였다. 내 삶의 그 극적이고 죄에 찬 시절이 멋이 멀리 있었고 짧은 악몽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졌던 때였다. 프란츠 크로머는 오래전에 내 삶에서 사라져버려 어쩌다 마주치는 일이 있어도 내 쪽에서 거의 주의를 하지 않을 정도였다. 그러나 내 비극의 다른 중요한 등장인물, 막스 데미안은 그때까지도 아직 내 주변으로부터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다. 오히려 그는 눈에 보이게, 그러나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 오랫동안 멀리 가장자리에 서 있었다. 그러다 그 비로소 다시 서서히 가까이 다가섰고 다시 힘과 영향력을 발산하였다. 그 시절의 데미안에 대하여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떠올려본다. 1년여만 돼 그와 한 번도 대화를 하지 않았던 것 같다. 내 쪽에서 그를 피했고 그는 결코 재촉하지 않았다. 언젠가 우연히 마주친 적이 있었고 그는 고개를 끄덕여 주었다. 그 다음에는 이따 이따금씩 그의 자정함 속에 냉소가 묘한 비난의 미묘한 울림이 섞여 있는 것 같이 보였다. 그러나 그것은 내 상상이었을 수도 있다. 내가 그와 함께 겪은 일들이요, 그가 당시에 나에게 행사했던 기이한 영향력은 그나 나나 모두 잊은 듯했다. 나는 그의 모습을 생각해 내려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를 떠올리면 그럼에도 그는 거기 있었고 내가 그의 존재에 주목했었다는 것을 알겠다. 그가 학교에 가는 모습이 보인다. 혼자 아니면 키 큰 학생들 사이에 끼어 있는 모습이, 자신의 공기에 에워싸여 자신의 법칙들 아래서 낯설게 외롭고 고요히 그들 사이를 정자처럼 거닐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아무도 그를 사랑하지 않았다. 아무도 그와 친하지 않았다. 오직 그의 어머니 빼고는. 그런데 어머니와도 그는 어린아이처럼이 아니라 성인처럼 교류하는 듯 했다. 선생님들은 그를 될 수 있으면 가만히 내버려 두었다. 그는 좋은 학생이었지만 누구의 마음에 들려고 하지는 않았다. 이따금씩 그가 어떤 말 한마디, 주석이나 어느 선생님께 항변을 했다는 소문을 들었다. 그 항변은 그 날카로운 초장에 있어서나 비꼼에 있어서나 더할 것 없었다. 눈을 감고 떠올린다. 그의 모습이 보인다. 그게 어디였나? 그래, 이제 다시 거기 있다. 우리 집 앞 골목이었다. 거기서 하루는 그가 손에 수첩을 들고 그림을 그리는 것을 보았다. 그는 우리 집 현관 위에 새가 있는 오래된 문장을 그리고 있었고 나는 어느 창가에 서서 커튼 뒤에 몸을 숨기고 그를 바라보았다. 문장에 대한 그의 주의 깊중에 사늘한 환한 얼굴을 몹시 놀라우며 바라보았다. 그것은 어른의 얼굴, 연구가나 예술가의 얼굴, 뛰어나고 의지로 가득 찬 이상하게도 환하고 사늘한 무얼 아는 두 눈을 가진 얼굴이었다.
첫 번째 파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싱클레어의 유년이 끝나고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과정을 함께 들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데미안의 미스티리한 모습과 견진성사 수업에서의 만남을 이어가겠습니다. 데미안이 어떻게 싱클레어의 삶에 다시 나타나게 되는지 함께 들어보세요.